네.
근데 좀 과감하게 어, 좀 고칠 거 있으면 고치고 바꿀 거 있으면 바꾸고 조금 투자를 하셔라. 그래야 나중에 이게 다시 나한테 돌아올 수 있는 기로가 생긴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명두대신입니다.
자, 어, 오늘도 신점과 영점으로 또 이어서 소띠분들의 운세를 볼 건데, 이십오 년도 을사년 소띠분들을 보기 전에 앞서서 이십사 년도까지 좀 마무리 좀 어떻게 될까요, 소띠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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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원래 소띠가 올해가 조금 많이 힘들어도 힘들었어야 돼요.
음.
어, 어떤 일이나 어떤 뭐 내가 갖고 있는 뭐 사업체라든가 장사라든가 아니면 내가 얻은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뭔가 풀릴 것 같으면서도 안 풀리고 또 어, 좀 될 것 같아 그래도 안 되고 이런 일들이 많았거든요.
네. 음. 음.
우리가 예전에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우리가 큰 복이 오려면 그 전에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긴다 그래요.
저 바닥을 친다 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바닥을 치든 안 좋은 일이 생기든 자꾸 악재가 또 겹악재가 되든 항상 이렇게 악재가 들어오는데, 이 소띠가 그래도 축하해 드릴 수 있는 거는 내년 수전이 좋아요.
네.
내년 수전이 어, 어떻게 보면 소띠 분들이 어, 을사년 때 그래도 내가 무언가 하나씩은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와요. 그래서 이 기회를 잡고 올라가시는 게 좋아요. 물론 학생들의 기회와 어, 어느 정도 나이 사십 대 고개, 사십 고개나 오십 고개 된 분들의 이 기회는 다르겠죠.
네.
근데 어쨌든 내년 수전이 좋다.
어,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가볼 텐데요.
네.
자, 구십칠 년생 스물여덟에서 이제 스물아홉 되신 정축생 분들입니다.
네. 음. 네. 어, 이분들은, 어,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우리가 아홉 수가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맞아요.
원래 일부터 십이 마지막 숫자라면 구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마지막으로 영이 이제 처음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아홉 수가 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네.
저는 아홉 수가 안 좋다라고 먼저 말하는 것보다 아홉 수 때는 좀 제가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네.
저도 아홉 수가 올 때가 있잖아요.
네.
그때는 제가 그냥 돈을 써요. 그냥 써버려요.
아, 아, 오히려 그냥, 네.
필요한 거 있으면 쓰고, 오히려 왜 그러냐면 인생사에서 우리가 돈으로 치든 몸으로 치든 두 가지예요. 결국에는 안 좋을 때는.
네.
근데 내가 안 좋다가 얘가 아니라 안 좋을 때는 그냥 돈으로 치는 거예요. 그냥 내가 사고 싶은 거 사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돈으로 그냥 땜하고 가는 거예요.
음, 음. 네. 아, 약간 액땜하듯이.
액땜하듯이 가는 거죠. 근데 이게 돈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게, 내가 사람한테 돈을 쓰다 보면 이게 어느 순간 나한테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
음.
우리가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야, 내가 오백만 원을 너한테 쓸게. 그래서 오백만 원이 돌아오는 게 아니지만 이게 돌고 돌고 돌아서 저한테 운이 돼요.
그쵸.
그래서 돈이라는 걸 그냥 쓰는 게 낫다.
음.
차라리 몸으로 치는 것보다.
어.
예. 그래서 내년 수전이 안 좋다기보다 어, 물론 스물아홉에 돈을 모아봐야, 자금을 모아봐야 얼마큼 모았겠어요. 일반, 일반 사람들은 뭐 진짜 뭐 금수저 아닌 이상 이런 분들은 그냥 내가 내가 정말 필요한 데다가, 아니면 내가 막 돈을 뿌리라는 게 아니라 내가 정말 이 사람한테 써도 정말 아깝지 않을 사람이다, 뭐 내가 사고 싶은 거다, 그러면 그냥 사세요.
그쵸. 네. 뭐 뭐죠? 네. 음.
그러면 나중에 돼서 나한테 돌아오게 돼 있어요. 예, 그렇게 내 운을 다시 한 단계 올리는 거예요. 내년 수전이 안 좋다? 아니요. 올해 내년이 내가 그렇게 돌려놓으면 올해 내가 다시 돌아오든가 내년에 돌아오든가 어떻게든 돌아와요.
네.
그러니 내년 수전에는 그냥 있는 돈 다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내가 그냥 때만다 생각하고 그냥 돈을 쓰세요.
네. 오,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요.
네.
팔십오 년생 마흔에서 마흔하나가 되실 을축생 분들입니다.
네. 아, 고생을 좀 많이 하셨어, 이분들이.
네. 네. 네.
특히나 왜 어쨌든 뭐 가정을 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아이들이 이제 커, 이제 점점 점점 클 나이지만 이분들이 특히나 걱정 근심도 많고, 요번에 특히나 요번에 이제 사업체라 하신다든가 장사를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한 어, 내년 수전부터는 조금 올라갈 수 있는 해가 많이 들어와요.
네. 네.
삼월부터는 조금은 내가 금전수가 조금 돈다. 금전에 대해서 무언가가 자꾸 윤활이 된다.
음. 네.
내가 자꾸 돌게 돼 있다. 이, 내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소띠가 내년 수전에 금전수가 많이 도나 봐요.
네. 오.
예, 자꾸 이런 돈적인 얘기를 자꾸 하는 거 보니까. 원래 제가 돈적인 얘기 잘 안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내년 수전이 소가 좀 돈으로 많이 좀 도는 게 많나 봐요. 순환, 윤회가.
어, 네.
그러니 그럴 때일수록 돈을 조금 아낌없이 투자를, 아니, 투자해라.
아껴라. 아.
투자할 수 있는 곳에는 투자해라. 왜냐면 저도 자영업을 십 년을 하다가 이 길을 왔거든요.
네.
어, 안 좋고 힘들 때 무언가를 투자하기가 어려워요, 사실은.
네.
왜냐면 걱정되고 안 될까 봐.
네.
근데 좀 과감하게, 어, 좀 고칠 거 있으면 고치고 바꿀 거 있으면 바꾸고 조금 투자를 하셔라.
어.
그래야 나중에 이게 다시 나한테 돌아올 수 있는 기로가 생긴다. 계획이 많이 생기는 해요, 내년이 특히.
음.
근데 그 계획을 잘 잡고 가신다면 문제는 없으시다.
음.
네.
어, 좋습니다.
네.
자, 이제 그 다음에 칠십삼 년생 쉰두 살에서 쉰세 살 되실 계축생 분들입니다.
네. 네. 어, 이분들은 특히 건강을 조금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네.
어, 뭔가 기침, 폐, 뭐 호흡기관 이런 쪽으로 조금 안 좋을 수 있으니 뭐 돌아가신다는 얘기가 아니라 좀 건강을 좀 유념하시는 게 좋고, 어, 특히나 원래 이분들은 올해 변동수를 갖는 것보다 있는 자리에서 조금은 더 매김질을 하시는 게 더 낫다.
네. 음.
그 말이 나오고, 건강 챙기시면 문제는 없으시다.
음.
다만 조금 내가 좀 우리가 일을 열심히 하고 내 본업에서 열심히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슬럼프가 올 때가 있잖아요.
네.
아, 이게 맞나? 저게 맞나? 내가 진짜 이 일이 맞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물론 피디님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고, 어, 이렇게 오, 내년, 그죠?
네. 네. 번아웃이라고 하죠, 우리.
번아웃이라고 하죠.
네.
이 번아웃이 좀 올 수는 있어요, 내년 수전에.
네.
근데 그거를 이겨내고 견디면 좋다.
오.
올해 수전에서 내년 수전에서 조금은, 어, 견디면 괜찮다.
오. 음.
근데 왜 이런 얘기가 나온지 모르겠는데, 음, 요즘 금값 많이 올랐죠.
좀 많이 올랐죠.
그쵸. 어, 이런 재테크를 하라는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좀 어떻게 보면 돈을 아껴야 된다.
음, 돈을 아껴야 된다? 좀 모아야 된다?
그쵸, 뭐 해야 된다.
네, 조금 재테크를 조금 유념하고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아,
네, 재테크에 좀 영광이야, 소띠가. 좀 재테크를 조금 하셔서, 어, 돈을 불리고 돈을 윤활하는 방법을 배우는 게 사실은 좋아요.
네. 아,
이분들은. 제가 좀 건방져 보일 수는 있겠지만, 어, 좀 재테크를 조금 배우심이, 어, 이분들이 올해가 좋은 것보다 이걸로 인해서 내가 더 올라갈 수 있다.
음,
그래서 제가 말하는 거는 조금 뭐 사기 뭐 이런 좀 그런 주식 말고, 음, 좀 안정성 있는 재테크를 배우시라 이 말씀을 드릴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육십일 년생 예순네 살에서 예순다섯 되실 신축생 분들이.
아휴, 이분들이 사실 삼 년에서 오 년 사이가 고생이 많았어요.
네.
이분들이요.
음.
특히나. 물론 그 전에 삼재도 있었고 삼재가 끝났는데도 또 웬걸 또 안 좋은 일들이 좀 많았단 말이에요.
네.
사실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제일 운기가 좋아요.
네.
이 소띠 중에 나이대별로 봤을 때.
음. 네.
그래서 인간의 덕, 귀인덕이 많이 돌아요. 내년 수전에 이분들이 귀인으로 나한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내가 도움을 내가 정말 필요할 때 받을 수 있는 이런 귀인덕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어떤 수전에서 내가 아무 생각이 없다가 땅을 산다든가 집을 산다든가 이렇게 문서라는 것도 많이 들어오고, 어떤 사람으로 인해서 뭔가 좋은 정보를 얻어서 무언가를 투자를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무언가를 산다든가, 아니면 내 일에서 뭔가 또 순환이 잘 된다든가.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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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여기 왜 자꾸 있잖아, 소띠가 순환이 잘 되나 봐.
네. 오.
순환이 잘 되니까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오나 봐. 자꾸.
좋은 거죠, 사실.
네, 좋은 거죠.
네.
사실 순환이 된다라는 게, 우리가 물도요, 고이면 썩어요.
네.
물도 고운 것보다 우리가 이렇게 흘러야 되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순환이 돼요. 자꾸 순환이라는 생각이 많이 드네요.
어, 좋습니다.
소띠가. 좋습니다. 아유, 어떻게 부럽다.
<laughs> 선생님, 그러면은 소띠분들은 좀 공통적으로 어떠한 성향과 어떠한 성격이 좀 있나요?
나도 소띠 되고 싶네. 네. 네. 소띠분들이 원래 우리가 소는 뭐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옛-, 옛날에도 우리가 좀 이렇게 농촌 사회에 있을 때도 소가 모든 걸 다 트랙터 마냥 일을 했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무던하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뭘 이렇게 뭘 노력을 하고 뭘 하고가 아니라 그냥 내가 주어진 삶이다.
음, 네.
그냥 그런 마인드가 많아요.
음,
그래서 어느 순간 됐을 때, 아, 내가 이 정도까지 자금을 축적했네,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네. 음,
뭔가 하나를 해도 하시, 하시면서 뭘 어쨌든 내가 열심히 해서 노력해야지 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그냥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음,
그래서 피디님도 오래 되셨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뭔가 좀 제가 이해했을 때는 좀 우직하다.
예. 음. 예, 우직하다.
그렇죠.
예.
그런 느낌이 좀 가까운 거죠.
예, 그냥, 그냥 저냥 한다.
네.
이런 분들 중에서도, 어, 그래도 어쨌든 내 일에 대해서 끊임없이 가시고, 원래 우리가 전문가가 되기까지 백 명이 같이 나간다 해도 한 명 될까 말까잖아요.
네.
왜냐면 슬럼프도 오고 어쨌든 번아웃이 오니까 자꾸 누구는 떨어지고 떨어지고 결국에는 일류가 되는 사람은 한 명, 두 명이잖아요.
그쵸. 네.
그것처럼 이 소띠 같은 분들이 이런 일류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많죠. 그냥 무던하게 하시니까.
음.
음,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자, 소띠분들 영상 끝까지 보고 좋은 정보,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